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광주는 여러 차례 방문을 했었고 최근에도 방문을 했었었는데 당대표 후보가 돼가지고 또 방문하니까 또 기분이 굉장히 다르네요. 어, 저희 더불어민주당에게 광주는 굉장히 특별한 곳이기 때문에 모든 국민에게 그렇겠지만 어, 여러 가지 의미를 또 새롭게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 늦진 않았죠?
최근 사십 대 기수론을 주창하시면서 나왔는데, 예.
제가요? 사십 대 기수론 제 입으로 한 적은 없는데.
아, 그래요? 근데 그렇게 평가가들이 있던데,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예. 여러 차례 밝힌 바가 있지만 저는 세대 교체라기보다는 세대 융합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세대가 함께 뭔가를 결정하고 함께 뭔가를 논의하자 이런 의미지 뭐 특정 세대를 교체하겠다, 이제 물러나라 이런 건 아니, 아닙니다.
어, 당대표 후보에 두 분이 더 계시잖아요. 이낙연 후보랑 김부겸 후보 있는데, 뭐 외모적으로나 아니면 여러 가지 능력적으로나 각 후보에 비해서 낫다고 생각하는 점.
네. 이낙연 후보님은 굉장히 많은 경험, 특히 총리로서의 경험을 최근까지 하셔가지고 최근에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적 이슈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장점이 있습니다.
김부겸 후보는
김부겸 후보님은 아시다시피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험지라고 표현되는 어, 대구 쪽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신 만큼 뚝심, 끈기 대단하신 분이죠.
거에게 비해서 우리 박주민 후보.
저요? 저는 이제 좀 새로운 시대를 좀 꿈꾸고 상상해야 되고 또 새로운 시대로 가기 위한 여러 가지 대화와 소통을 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제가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전당대회도 치러지지만 코로나십구 이게 출발하다 보니까요. 예. 다른 후보님들이 좀 미리 하셨던 거를 같이 현재 그렇다면 이제 현재 전라남도 잘 가지고 있는 게 박주민.
자, 오늘 토론 여기 하셨는데 소감 혹시 있으시다면?
저에 대해서 많이 조사를 하신 것 같아요. 질문도 못 받아, 전에 다른 언론과 했을 때는 못 받아본 질문도 막 해주시고,
가장 인상에 남는 질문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뭐 저에 대해서 제가 활동했던 부분에 대해서 여쭤봐 주신 것도 되게 감사했고요. 또 제가 뭔가 말하고 싶은 부분들을 이렇게 딱딱 집어서 <laughs> 질문해 주셔가지고 좋았습니다. 제가 어, 출마를 결심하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과 상의를 해보면 음, 워낙 훌륭한 두 분이 출마를 이미 하셨고, 그 다음에 두 분이 또 준비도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어, 갖고 있었던 뭐 그나마 어, 작은 정치적 자산마저도 잃어버릴 수 있다. 그래서 만류를 많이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요. 열심히 할 테니까 제 그런 진정성 헤아려 주셔서 좋은 정당 만들 수 있, 있는 기회를 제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주민은 뭐다?
박주민은 에너지다. 당을 굉장히 활기차고 활력 있게 바쁘게 이렇게 만들 것이기 때문이죠.
알겠습니다.